오늘 말씀의 제목은 염려하지 않는 이천십사 년도입니다. 이십이 절 보겠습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러니까 인간들은 이 먹는 문제, 입는 문제, 또 이 주거 문제, 그것을 많이 이렇게 염려한다는 겁니다. 이천십사 년도 뭐 해는 새해지만은 올 한 해도 전 세계인들의 관심은 먹는 문제, 입는 문제, 또 사는 문제, 그것이 그들에게서 제일 큰 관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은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먹는 문제 너무 염려함으로 육체적으로 힘들고 또 먹는 그 일에 너무 염려하고 또 거기에 모든 시간을 들임으로 정작 해야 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해야 될 그 일을 못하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 교훈하면서 먹는 문제라든가 이런 사는 문제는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 해줄 거니까 하나님을 믿고, 예, 그 하나님의 믿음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천십사 년도를 살아라, 우리에게 그 말씀 하시는 겁니다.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우리가 이 땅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런 짐이 있다는 겁니다. 각자에 맡겨주신 그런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 십자가를 우리가 지고 감에 있어서 우리가 염려 안 할 수 없고 또 우리가 계획 안 할 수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씀하는 이런 염려하지 말라, 이것은 뭐냐면 너무 과도한 염려, 과도한 근심으로 인한 그런 염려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근데 하나님께서 왜 이 과도한 근심, 염려 이것을 왜 금하셨는가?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금하십니다. 제일 첫 번째는요, 자신들의 소명이 허용하거나 요구하는 이상으로 너무 분주하게 뛰는 것은 공연히 스스로 지치게 하고 자학할 뿐이라는 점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소명, 올 한 해 주신 소명이 있다는 겁니다. 그 소명 안에서 우리가 뭐 계획도 하고 또 우리가 생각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 이상으로 분주하고 그 이상으로 염려하고 그 이상으로 근심하다 보면 어떻게 하냐면 스스로 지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분량대로만 해야 되는데 그걸 그냥 앞으로 뭐 몇 달이 있어야 될, 또 오래 오래 어떻게 먹고 사는가, 그런 것까지 이렇게 다 끄집어서 근심하게 되면은, 염려하게 되면은 스스로 지친다는 겁니다. 지치게 되면은 하나님이 할 수가 없는 거죠. 더 나아가서 그것을 또 스스로 자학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난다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과도한 염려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이 과도한 염려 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있는데요. 자신의 노력을 과신하는 나머지 하나님에 대한 간구를 소홀히 함으로써 본분 이상의 짐을 자기들이 떠맡는다는 점이다. 그냥 염려하는 가운데서 이제 자신, 자신의 노력을 이제 과신합니다. 이런 염려가 있으니까 내가 열심히 노력해야지. 노력하는 가운데서 뭐를 소홀히 하게 되냐면 하나님께 대한 그런 간구. 간구를 소홀히 하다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런 섭리라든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축복, 그것에 이렇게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고 뭐에 마음을 두냐면은 자기 노력, 노력에 하다 보니까 그 자기 노력으로 인한 그 과중한 짐으로 인해 가지고 힘든 그런 한 해를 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시간에 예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베델 성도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목숨, 생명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몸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여러분의 그 귀중한 생명 주셨고 여러분의 귀중한 몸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 귀중한 것 주신 하나님께서 하물며 그 귀중한 생명이라든가 그 귀중한 몸이 하, 한 해를 유지하는데 그 부속물, 그 부차적인 거 하나님께서 그 채워주지 않겠냔 말이에요. 목숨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천십삼 년도에, 이천십사 년도에 여러분의 먹는 문제 해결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몸을 허락해 주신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입는 문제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우리에게 몸 주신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올 한 해를 우리가 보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 예, 이유라고 할까요? 그 예를 하나 드는데요. 이십사 절 보니까요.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는 겁니다. 까마귀를 보라는 거죠.
까마귀는 여러분들 그 새들이 어디에다가 뭐 심습니까? 심지도 않고 또 거두지도 않아요. 또 창고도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굶어 죽은 새는 저 여지까지, 여지까지 한 번도 못 봤어요. 왜 그러냐면요, 하나님께서 기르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면 아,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그런 거 보니까 아, 우리가 무의도시, 그냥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이천십사 년도가 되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초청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니까 이 세상 그 하찮은 새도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어떻게 하냐면 먹고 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은 가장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몸이 있다는 겁니다. 또 인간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더 선택해가지고 예수님의 보혈로 여러분을 선택해가지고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를 삼았다는 거죠. 그런 귀한 존재들을 하나님께서 과연 까마귀만치도 참새만치도 안 먹이겠냔 말이죠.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면요, 하나님의 섭리에 우리의 근심 걱정을, 하나님의 섭리에 우리의 근심 걱정을 다 기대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섭리하심으로 말미암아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골방도 없고 참, 창고도 없는 그 까마귀를 하나님의 섭리로 먹이신다면은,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땅에 살면서 여러분이 올 한 해 여러분이 지치고 실패하고 여러분이 잘 안 되더라도, 여러분은 실패하더라도 뭐가 기다리냐? 하나님의 섭리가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만으로 참새보다 귀한, 또 이 세상의 그 어떤 영혼들보다도 더 귀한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다 먹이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먹고 사는 문제, 그 과도한 것에 우리가 우리 몸을 지치게 하고 거기에 낭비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올 한 해를 시작할 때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겁니다. 가장 미물도 먹여 살리는 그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데, 그 하나님의 섭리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그 하나님의 섭리에 우리가 기대자는 거죠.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의지하자는 거죠. 의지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하겠습니다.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주님의 핏값으로 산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굶어 죽일 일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올 한 해가 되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오 절 보니까요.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능치 못하거든 어찌 그 다른 것을 염려하느냐. 우리 사람들 중에 염려해가지고 걱정해가지고 그 키 한 자 더할 수 없습니다. 키가 작은데 아이고 나 키 좀 더 컸으면 좋겠다, 염려 근심 걱정한다고 여러분 키가 뭐 백오십이 백팔십 됩니까? 예? 또 내가 내 생명이 지금 생명이 있는데 그 하나님께서 정하신 생명이 있는데 내가 좀 더 살고 싶다 해가지고 그 생명이 연장이 됩니까? 안 돼요, 여러분들. 너희 중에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능치 못하거든 어찌 그 다른 것을 염려하느냐? 여러분, 우리 인간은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인간은 한계가 있어가지고요, 우리가 염려한다고 해가지고 되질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하는 것은 뭐냐면요, 우리 인간의 교만함을 하나님께서 지금 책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들 왜 이렇게 교만하냔 말이에요. 너 인간의 한계를 알라는 거죠. 그 한계를 알고 너희가 과도하게 근심한다 해가지고 그것이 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지극히 작은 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들이라는 겁니다. 그런 존재들이 뭘 걱정한다 해가지고 너희들이 꼭 하나님이냐 그것을 끌어당, 끌어당겨다가 너희가 근심한다 해가지고 그것을 너희들이 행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올 한 해 우리가 염려될 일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많은 염려가 우리의 교만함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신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그걸 땡겨다가 근심한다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키가 자랍니까? 여러분들이 생명이 늘어납니까? 여러분들의 그런 그 고민이 해결됩니까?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은 겸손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죠. 예, 겸손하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가 못하는 것은 다 하나님께 맡기고 그 하나님께서 다 해주실 것을 믿으라는 거죠. 그런 걱정, 지극히 작은 것도 할 수 없는 나인 것을 깨닫고 그런 염려 하지 말라, 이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십칠 절 보니까요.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백합화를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백합화 이 꽃이 있잖아요. 이 꽃 얼마나 이뻐요. 꽃을 보라는 거예요. 꽃은 실도 없어요. 그렇다고 실이 있다 해도 뭐 짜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 꽃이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솔로몬의 모든 영광. 솔로몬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위대한 왕입니다. 그 엄청난 보화가 많아요. 그 인간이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 가진 사람이 열심히 인간의 힘을 들여가지고 만들어 봤는데, 만들어서 그 입었는데, 근데 뭘 성경에서는 뭐라고 하고 또 우리가 판단할 때 뭐라는, 솔로몬이 아무리 잘 입었어도, 인간의 모든 것을 다 기울여서 잘 입었어도 여기는 있는 꽃 하나만 못해요. 왜 그러냐면은 이 꽃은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꽃을 축복하심에 솔로몬보다도 인간이 가질 수 있는 모든 것을 들여서 입었던 그것보다도 이 것이 더 아름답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인간이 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다 떨어져 나갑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떨어져 나가고, 인간이 할 수 있는 그런 재정적인 능력도 떨어져 나가고, 인간이 할 수 있는 다른 모든 것이 다 떨어져 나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우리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만 우리가 덧입으게 되면은 성경에서 뭐라고 했냐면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인간적인 거, 인간적인 능력 그거 다 없어도 우리는 뭐만 있냐면 하나님의 축복만 있으면요, 그 어떤 것보다도 더 아름다운 것을 하나님께서 입혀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라는 겁니다. 이십팔 절 보니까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입히세요. 들풀 같은 거기에도 하나님께서 관심을 두시고 거기에 생명을 불어넣으시고 또 거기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는 겁니다. 그런 존재들조차도 하나님께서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물며 하나님의 백성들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우리의 믿음 없음을 하나님께서 책망하십니다. 여기에는 또 어떤 말씀이 있냐면요, 여기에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에 던지우는 들풀도, 여기 영적인 의미가 있는데요. 이것은 뭐냐면 이 세상의 불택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세상의 불택자들도 오늘 있다가, 오늘 이 세상을 살아, 이 세상을 살다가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가 이제 내일 아궁에 들어갑니다. 내일 심판을 받아가 이제 영원한 지옥 불구덩이에 들어간다는 거죠. 지옥 불구덩이에 들어가는 들풀 같은 인생들이랄지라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시거든. 여러분, 불택자들도 하나님께서 다 입히신 하나님이세요. 그런 자비 하나님께서 이천십사 년도 너희일까 보냐, 하나님의 자녀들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우리가 얼마나 믿음이 적은지 몰라요. 불택자들도 입히신 하나님이신데 택자들을 왜 하나님께서 안 입히시냐 말이야. 우리가 너무 먹고 사는 거, 입고 사는 거, 주거 문제 이런 거 너무 근심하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아궁이에 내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의 믿음 없음을 회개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뭘 기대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해야 되고, 또 하나님께서 해주실 것을 기대해야 되고, 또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해야 되고, 들풀도 입히신 하나님께서 주의 피값으로 산 자녀들을 반드시 입히신 그런 큰 믿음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이십구 절 보니까요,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지 말라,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라, 근심하지도 말라. 그러니까 의식주 문제는요, 성도들이 구해야 될 기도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 하나님 아버지, 이천십사 년도 우리 집 식구 안 굶게 해주세요. 그거 기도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가 자식들에게 있어야 될 거 다 안다는 거죠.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먹는 문제 구하고 먹는 문제 가지고 근심하는 그런 사람 되지 말라는 겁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 하룻밤 자다 일어나면요, 하룻밤 자다 일어나면요, 근심의 밤이에요. 일어나면 또 뭘 먹고 살지, 또 어떻게 살지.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늘 하루 고생, 오늘 하루 한날 괴로우면 그날에 족하냐 고생 딱 하고요, 자요. 자는 어떻게 잡니까 여러분들? 근심의 잠을 잡니까? 우리는 어떤 잠? 편안한 잠을 자죠. 왜요? 누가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에. 그 아버지가 올 한 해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편안히 자는 겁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라. 예수 믿는 사람들 먹는 거, 예, 먹는 거, 사는 거가 기도 제목 아니라는 겁니다. 집, 집 사는 게 기도의 제목 아니라는 겁니다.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먹는 문제는 우리의 근심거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세상 백성들, 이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가 없기 때문에 그들이 거, 걱정하는 것은 뭐냐면은 먹는 거 걱정하고, 그들이 걱정하는 것은 입는 거 걱정하고, 그들이 뭐, 걱정하는 것은 사는 거 걱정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없는 불책자들은 그것이 근심덩어리예요. 그런데 그들이 몰라서 그렇지 하나님 아버지는 악인과 선인에게 햇빛을 비추시는 하나님, 악인과 선인에게 비를 내리시는 하나님이에요. 아궁에 들어가는 들풀도 입히시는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여러분, 산봉우리 올라가가지고요, 아니면 저기 노즐에 올라가서 캘거리 지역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세요. 신기한 게 뭐냐면 저렇게 많은 집들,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거기서 다 먹고 살아요. 여러분들 다 먹고 산단 말이에요. 하나님 안 섬겨도 먹고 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불신자들은 하나님 모르니까 그런 거, 그런 거 염려하면서 근심의 밤을 보내지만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는 그런 거 구하고 그런 거 근심하는 그런 존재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거는 하나님 아버지 모르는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시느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들 성도, 주님의 피값으로 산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여러분이 무엇가 먹어야 될지 아신다는 거죠. 여러분들 다 아세요. 여러분들 하나님 뭘 아세요? 다른 사람은 갈비 뜯는데 우리는 그냥 배추잎이나 먹고, 배추잎 먹으면 여러분 더 건강해요. 여러분들. 예. 그게 그게 좋아가지고 그거 먹으면 더 건강해져요. 하나님께서 그거 주시는 거예요. 요즘은 흰밥만 먹고 다들 현미 먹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너무 아까워서 저는 흰밥만 먹습니다. 그냥 그래, 난 흰밥만 먹자. 예. 예. 여러분 세상이 지혜로운 것 같은데 그거 되게 어리석어요. 아, 그 돈 그렇게 들어가지고 고생해가지고 현미 먹어요? 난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예. 나는 빨리 가는 한이 때도 밥을 흰밥 먹어요. 예. 얼마나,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인간의 지혜가 이게 어리석은 거예요. 예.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이런 것이 너희가 있어야 될 줄을 다 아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먹는 문제 다 아신다는 겁니다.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입는 문제 하나님께서 다 아세요. 여러분의 필요한 거 다 아십니다. 예. 또 여러분의 사는 문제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한 때 적재적소에 여러분, 여러분에게 필요한 걸 다 하나님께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저도 사십 년 살았지만은 하나님께서 안 주신 것 없고 안 먹여주신 것 없고 안 입혀주신 것 없어요. 이 사십 년 동안 살아있잖아요, 여러분들. 예. 하나님께서 다 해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런 거 절대로 구해서는 안 되고 이런 것 가지고 근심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것은 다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고 축복의 하나님께서, 섭리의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런 것이 성도들에게 있어야 할 줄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삼십일 절 보니까요, 마지막으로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향해서 올해 먹는 거 사는 거 그거 걱정하지 말고, 그런 건 하나님께서 다 책임질 거야. 하나님께서 다 해줄 거야. 그거 걱정하지 말고 너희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너희는 이 땅에서 너희는 구원받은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 그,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거. 하나님의 일을 좀 해라. 예. 먹는 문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뭐 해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 해야 되죠. 아니, 먹는 문제 해결해 줬는데 그냥 놀면 안 되잖아요. 먹는 문제 하나님께서 반드시 해결해 주니까 우리는 뭐냐면 하나님의 일, 그의 나라. 예. 지금 저 죽음의 바다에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인간의 이치에 맞지 않고 지금 내 환경에도 맞지 않고 아무것도 맞지 않지. 그러나 그곳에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려가지고 거기서 많은 성공을 갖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일, 그 일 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또 올 한 해 여러분들만을 위해서 살지 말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살라는 겁니다. 우리가 신령 기도의 시간에 우리가 이미 살펴봤다시피 우리는 여러분들 청지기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생명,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 이것은 여러분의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청지기, 청지기는 뭐냐면 주인의 것을 잠시 맡아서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그 관리하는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관리하는 사람이 주인을 위해서 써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이 내 것인 양, 내, 내 인생인 양 그것을 막 허비합니다. 허비하는데 그 청지기가 깨달았습니다. 그 불의한 청지기가 깨달았어요. 뭘 깨달았냐면, 아, 청지기 사무직이 끝나는 날이 있구나. 아, 내 인생이 끝나는 날이 있구나. 그 끝나는 날 하나님께서 뭐냐면 네 청지기직을 좀 계산하자. 내가 너에게 맡겨줬는데 이천십사 년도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 의를 구하라고 너 청지기를 맡겨줬는데 너 어디 이천십사 년도 얼마나 하나님의 그 재산을 가지고 내가 잘 관리했는가 계산하자 겁니다. 그 청지기가 깨달았어요. 아, 하나님은 계산하는 하나님이시구나. 그 다음에 내 인생은 끝나는구나. 여러분, 우리가 천년만년 살지 않잖아요. 아, 내 인생은 끝나는구나. 그걸 딱 깨닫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권한 가지고 뭐 하냐면 사람들 빚 탕감해주는 일에 다 써버립니다.
이것은 뭐냐면 영혼 구원하는 일에 자신들의 그 있는 권한을 다 사용하는 겁니다. 이천십사 년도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런 권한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다 권한이 있잖아요. 그 권한을 사용해가지고 다른 사람들 빚 탕감하는 일에, 다른 사람들 구원받는 일에 우리가 협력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 그의 나라를 구하라. 하나님의 일을 하라는 겁니다. 그리하면 이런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런 건 뭐냐면 물질 문제. 예. 성도의 할 일은 뭐냐면 하나님을 하는 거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뭐죠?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뭐 하냐면 우리 뒷바라지해주고 먹는 문제, 입는 문제, 마시는 문제 하나님께서 뒷바라지해주고. 그런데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 의를 구하지 않고, 우리가 복음운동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복음운동하지 않으면은 저 수많은 영혼들은 다 지옥 불구덩이로 들어가고, 우리가 먹는 거, 입는 거, 사는 거 해결하려니까 얼마나 힘드냔 말이에요. 예. 여러분이 먹는 거, 입는 거, 사는 거 해결하는 거 얼마나 힘들어요, 여러분들. 정말 힘들잖아요, 여러분들. 예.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 어떻게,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요, 나는 하나님의 일하고 하나님은 내 일 해주고, 이 관계 이거 회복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그 이천십사 년의 삶이 아주 피곤해집니다. 근데 이천십삼 년도 여러분들 내가 하나님의 일 하지 않고 내일 했는데 내일 했는데 그게 잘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요걸 알고선요, 요걸 깨닫고서, 아, 내가 지금 걱정 근심 많지만은 그러나 내가 먼저 주의 일 우선순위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일 우선순위. 주일날 와가지고 예배 늦을 것 같으면요, 아예 다른 일을 줄여서라도 예배 늦지 마세요, 여러분들. 다음 주부터는 두 분 장로님 세워가지고 늦게 들어오신 분들 다들 그냥 일렬로 쫙 세워놓을 거예요. 모든 것을 줄여서라도 예배 드리는 일에 절대로 늦지 않고 예배 드리는 일에 여러분들 최선을 다하시고, 또, 또 하나님께서 더 힘 주시고 환경 주시면은 조금 복음 전파하는 일에 물질로도 좀 복음 전파하시고, 또 몸 나가서 좀 전파하시고, 전도 좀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 일 하고, 또 새해 좀 계획하셔야 됩니다. 성경도 좀 많이 읽고, 그냥 쓸데없는 영화나 드라마나 또 아니면 무슨 책이나 그런 데 있는 것보다 성경 읽는 시간을 더 많이 갖는, 너희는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하나님의 하라고입니다. 그리하면 이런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런 복이 올 한해 우리 베델교회 있기를 축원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천십사 년도 또 앞을 내다보면 정말로 근심된 일, 염려된 일 많이 있고 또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떻게 자식들 키워야 될까 거-, 걱정될 일 많이 있지만, 그러나 섭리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인간의, 인간은 유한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고, 또 하나님의 축복, 그 축복은 인간이 가지고 있던 그 어떤 것보다도 더 아름답고 더 귀하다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축복이 올 한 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하나님만 믿게 되면, 또 이 하나님 믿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 의를 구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먹고 마시고 사는 문제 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베델 성도, 성도로서 이 세상 살면서 먹는 거 구하고 걱정하고 입는 거 구하고 걱정하고 사는 거 구하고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왜 구원해 주셨는가 구원의 그 의미를 깨닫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올 한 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